자, 오늘 영상에서는요, 1억이라는 돈을 어떻게 생각하고 받아들이는지에 따라서 조금 갈릴 것 같아요. 만약에 1억이라는 돈 나한테는 아무렇지도 않아. 나 이거 그냥 묻어둬도 되는 돈이야. 없어도 타격이 없어. 라고 하신다면 사실 오늘 영상은 별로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만약에 1억이라는 돈이 나한테는 진짜 큰 돈이고 신경이 쓰이는 돈이야. 그리고 제대로 한번 인생을 바꿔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영상이 저는 큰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왜냐면 비트코인 제가 1억 갈 거라고 꾸준히 강조를 드렸었죠. 오늘로써 제가 말한 대로 됐습니다. 오늘 고가 기준으로 1억 이미 돌파를 해준 상황이에요. 자, 저는요, 비트코인 3,800만 원대에서부터 꾸준히 비트코인 롱을 외쳤던 사람이고 2024년 안에 비트코인 1억 갈 거라고 거듭 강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가 비트코인 샀을까요? 저 비트코인 안 샀다 그랬어요. 왜냐면요, 비트코인은 누가 사는 거냐면 이런 사람들이 사는 거예요. 마이크로 스트래티지의 CEO죠. 마이클 세일러처럼 돈이 진짜 많아. 그래서 투자를 해도 어느 정도 자금력이 있기 때문에 불안하지 않고 돈으로서 좀 버틸 수 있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는 거예요. 아니면 엘살바도르 대통령처럼 이렇게 아예 법정화폐로 지정을 해놓고 물려도 존버가 가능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이 비트코인을 사는 겁니다. 만약에 1억이라는 돈이 나한테 진짜 큰 돈이라고 생각이 든다면 더더욱이 비트코인을 해서는 안 되고 다른 쪽으로 시선을 돌릴 필요가 있어요. 지금처럼 역대급 불장에서는 인생 역전이 실현되는 시장이거든요. 비트코인이 제가 말했던 구간대에서부터 얼마나 올랐냐면요, 150% 넘게 올라줬어요. 그래, 이건 맞는데 지금 150% 같은 수익률 상당히 많이 나오고 있어요. 어디에서 많이 나와? 밈코인에서 많이 나온다. 따라서 우리는 같은 돈을 투자를 할 거면 더 크게 먹는 것이 나의 자산 증식 속도에 도움이 되고, 비트코인에 1억 투자해서 1,000만 원 버느니 1억 투자해서 10억, 100억 버는 게 훨씬 더 낫다라는 거죠. 따라서 오늘 영상은 제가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목표라고 말씀을 드렸죠. 저랑 꿈이 조금 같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나 코인으로 제대로 돈 한번 벌어보고 싶고, 대출금 갚고 전세금 마련하고 차 바꾸고 집 사고 그러고 싶다 하신 분들 무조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자, 제가 최근에 이 밈코인에 대해서 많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이유가 수익률적인 측면에서 드러납니다. 최근 7일 동안 올랐었던 밈코인 리스트를 보시면은요, 도지 같은 코인들 지금 3,900%가 올랐어요. 그냥 반올림에서 4,000%가 올랐다고 칩시다. 그리고 솔라나 같은 친구들도 2,700%가 상승했고요. 킹코인 723%. 이 폭등한 리스트를 보시면 수백 퍼센트가 기본인 거 확인되실 겁니다. 자, 우리가 만약에 소액 투자자라면, 자산의 규모가 조금 적은 사람들이라면은 이런 수익률을 가져가야지 나의 자산 증식 속도가 빨라질 수밖에 없고 인생 역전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비트코인은 어떻게 봐요? 비트코인은 그냥 지표로만 보세요. 코스피, 코스닥을 보듯이 그냥 이거는 지표로만 보고 이 지표가 든든하게 잘 버텨주는 것을 확인한 다음에 우리는 알트코인 그리고 밈코인으로 수익을 내야 되는 상황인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이런 말씀하시겠죠. 아, 그래, 밈코인 알겠는데 어떤 밈코인 사야 되는데? 난 지금 뭐 밈코인 밈코인 하는데 잘 모르겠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오늘 소개해드릴 밈코인이 있어요. 이 밈코인은 아직 시작 안 했거든요. 그리고 시가총액이 정말 정말 낮아서 통통 튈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여러분들 애초에 밈코인은요, 어떤 뭐 기술력을 가졌다든지 화끈한 사업을 한다든지 하는 게 아니라 오로지 커뮤니티의 힘만으로 오르는 거예요. 커뮤니티의 힘이라고 하면 그냥 사람들이 몰려가지고 무지성으로 매수하는 거, 그 무지성의 힘으로 떡상하는 거, 그런 게 밈코인이거든요. 아시겠지만 이 과거에 이 페페코인, 이 개구리 코인이 한 달 만에 시총 10억 달러를 넘어서서 미친 떡상을 보여줬던 때가 있어요. 자, 그런데 이 페페코인이 뭐 기술력이 좋아서 올랐겠어요? 아니죠. 사람들이 그냥 관심을 가지고 웃겨해서 오른 거예요. 그냥 웃기니까 돈이 된 거예요. 이거를 뭐 도박이다 아니면 무조건 나쁘다라고 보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 사회가 그렇습니다. 그냥 웃기면 떡상하는 거예요. 사람이 관심을 가지면 떡상한다고요. 그럼 우리는 다음번 떡상 타겟은 뭘까? 다음번에 떡상할 코인은 어떤 코인일까라고 시선을 한번 돌려봐야 된다는 거죠. 최근에 또 이 페페코인으로 엄청난 수익 낸 사람이 있어요. 3,000달러면요, 하나로 400만 원 정도 되거든요. 400만 원 사서 이 사람 430억 부자가 된 겁니다. 그 코인 이름이 페페코인이었고 이 사람은 단돈 400만 원으로 400억의 부자가 되면서 인생 역전에 성공을 한 거죠. 이렇게 역전을 가져다주는 코인들은요, 우리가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이런 밈코인에서 나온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거고, 그러면 당연히 다음 타깃을 노려봐야겠죠. 그런데 제가 다음 타깃 가지고 왔는데요. 자, 먼저 이 도그위펫이라는 코인 알고 계신 분들 아실 겁니다. 지금 이 코인도요, 상당히 퍼포먼스가 좋았었던 코인인데요. 일봉 차트로 돌려보고 저점과 고점을 이을 때 얼마나 많은 퍼포먼스가 나왔었냐면 최근에만 이렇게 2000% 넘게 떡상한 거 확인되실 겁니다. 이 도그위펫이 기술력이 있어서일까요? 아닙니다, 여러분. 그냥 귀여워서, 커뮤니티가 좋아서, 사람들의 관심이 많이 몰려가서 이렇게 떡상한 거예요. 사람의 힘만으로요. 그런데 이 도그위펫 공식 트위터에 들어가면요, 5.5만 팔로워를 가지고 있어요. 5만 명의 팔로워가 쳐다보고 있고 5만 명의 관심도가 있다라고 이 파워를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도그위펫의 시총 얼마일까요? 도그위펫의 시총 2조가 넘습니다, 여러분. 거의 3조 가까이 돼요. 5만 명의 팔로워를 가진 이 도그위펫 시총이 3조라고요. 3조. 3조 가까이 된다고요. 자, 그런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이 코인이요. 시총이 얼마나 돼요? 아직 1,000억도 안 됩니다. 700억, 800억 수준에 머물러 있어요. 자, 그런데 이 코인 팔로워가 얼마나 돼요? 5만 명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도그위펫 시총이 지금 3조 가까이 되는데 팔로워가 비슷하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도그위펫과 같은 팔로워를 가지고 있어서 사람들이 노려보고 있는데 아직 올라가지 않은 코인에 눈독을 들일 필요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 코인, 이 폰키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한번 살펴볼까요? 이 코인, 여러분들 밈 코인이 맞아요. 이 사이트에 들어가게 되면 누가 봐도 그냥 밈처럼 생겼잖아요. 아시겠지만 얘는 합쳐진 코인이에요. 얼굴 보시면 아시겠지만 개구리 생각나시죠? 개구리, 페페 코인이랑 결합된 코인입니다. 거기다가 뭐까지 더해졌냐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죠. 봉크까지 합쳐진 친구예요. 봉크 플러스 페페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 코인이 저는 떡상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봐요. 애초부터 솔라나 기반의 밈으로 탄생이 됐고 이 봉크코인과 페페가 결합돼서 새롭게 탄생한 밈코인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는 거고 이 솔라나 네트워크 기반의 이 이슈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따라서 저는 이 폰키가요 더 크게 올라갈 수 있을 거라고 봐요. 왜냐? 팔로워가 그걸 증명해 주거든요. 방금 강조를 드렸었던 이 도그위프가 5만 팔로워인데 거의 버금가는 수치잖아요. 애초에 밈은 사람들의 관심으로 올라가는데 같은 관심을 가지고 있는 이 폰키가 아직 700억 규모 수준에 머물러 있다라고 한다면 진짜 완전히 떡상할 가능성 한번 생각해봐도 되지 않을까요? 그리고 아시겠지만 이 솔라나 기반의 밈 코인들이 지금 미친 듯한 상승세 이미 보여줬습니다. 다음 타자가 뜰 때가 됐어요. 따라서 더더욱이 우리는 새롭게 나온 이 폰키에 관심을 조금 가져야 된다는 말이겠고 이 폰키가 다행히도 정말 많은 거래소에 상장이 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그냥 잡거래소 말고 이런 대형 거래소에서 거래를 해서 소액 투자로 한번 떡상 한번 누려보자. 시바이누에 400만 원 투자해서 1조 벌었던 사람처럼 5,000불 투자해서 6조 원 만들었던 이 사람처럼 우리도 한번 부자 되어보자. 이거를 다 먹지 못하더라도 반의 반, 최소한 반의 반의 반만 먹더라도 우리의 인생이 얼마나 달라지겠습니까? 저는 이런 코인들 큰 돈 투자하라고 권유드리지 않아요. 제가 아까 뭐 1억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이런 코인을 1억을 사는 건 아니고요. 여러분들 투자금마다 조금 다르겠지만 저는 소액 투자를 항상 권장드립니다. 밈코인은요, 여러분 무조건 소액을 사셔야 돼요. 소액 사셔서 이게 어디까지 올라가는지 한번 맛보시기를 바랄게요. 지금 이 폰크 보시면은 지금 계속해서 파동을 그려가고 있어요.
그리고 이미 상승은 시작이 됐습니다. 이 상승 파동에 우리가 탑승을 해야 돼요. 어떻게? 소액 투자로 탑승해서 크게 먹고 나오는 전략을 사용하자. 따라서 지금부터 무조건 관심 가지셔야 될 코인, 솔라나 기반의 이 밈이면서 봉크와 페페가 합쳐진 이 폰키 무조건 보시라라고 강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이 이거 어떻게 사시는지 모를까봐 제가 PDF 파일을 준비를 했는데요. 자, 보시면은 폰크 어떤 거래소에서 살 수 있는지, 그리고 제가 추천드리는 이 거래소와 더불어서 어떻게 가입을 하셔야 되는지 상세하게 PDF 파일 10장에 담아뒀습니다. 이거 받아가셔서 여러분들 얼마 사라? 소액 사셔라. 소액으로 로또 한번 거하게 맛보셔라라고 강조를 드릴게요. 자, 그리고 이 PDF 파일에는 어떤 가격대에서 사셔야 되는지 매수가까지 적혀 있습니다. 매수가는 물론 목표가도 적혀 있다는 점 강조를 드리겠고요. 사실 이런 코인들은 뒷자리가 조금 까다로워요, 여러분. 아시겠지만 뭐 0.000 뭐 0.1054 이렇게 조금 까다롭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한 매수가를 잡으실 필요가 있어요. 따라서 제가 여러분들께 이 매수가까지 짚어드릴 건데, 아시겠지만 저도 유튜브를 하는 입장에서 사실 제 소중한 구독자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싶다는 마음 이해를 조금 부탁드릴게요. 따라서 저한테 구독 인증해주시는 분들께 이 PDF 파일 같이 발송해 드릴 건데, 구독 인증 어렵지 않습니다. 제 개인 연락처 띄워놨고요. 저한테 100억이라고 키워드를 남겨주세요. 100억에다가 폰키니까 여기다가 100억 퐁이라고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한 분 한 분 확인하고 이 코인 어떻게 사야 되는지, 그리고 어떤 가격에 사야 되는지 정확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00억 퐁이라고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010-2488-3215번 제 연락처로 100억 퐁 이렇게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나는 조금 더 빨리 받고 싶다 하신다면요. 이 영상 댓글로 뭐 감사합니다, 아니면 좋습니다, 어떻게 사야 되나요? 뭐 이렇게 그냥 간단한 코멘트랑 핸드폰 번호 뒷자리를 이렇게 남겨주세요. 뒷자리 남겨주신 분들 제가 더 빠르게 확인하고 더 빨리 발송드릴 수 있습니다. 댓글과 뒷자리 핸드폰 번호 남겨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010-2488-3215번으로 100억 콩이라고 남겨주시는 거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제가 올해 안에 100억 버는 게 꿈이라고 말씀드렸죠. 이 100억의 기운이 여러분들한테도 도달이 되도록 100억이라는 키워드 넣어놨으니까요. 우리 2024년 이렇게 뜨거운 불장에서 제대로 돈 한번 벌어서 인생 역전 제대로 한번 해보자고요. 아셨죠, 여러분? 지금처럼 수익 내기 좋은 시장 저는 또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10년에 한번 올까 말까 한 이런 밈코인 열풍 시대에 여러분들도 탑승하셔서 인생 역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